완벽한 차의 눈 4K 카메라 4K 화질로 기록하는 안전한 드라이빙의 시작. 4K로 만나는 드라이빙의 새로운 세계. 운전 중에 시야가 막혀서 답답하고 나 스마트 기능 활용이 번거로워서 고민이 많으셨죠? 이제 그 걱정은 안녕이에요. K2 프로 차량용 DVR 4K 카메라와 함께라면 그런 문제들은 끝. 11.3인치 초광각 full view 터치스크린으로 넓고 선명한 화면을 마음껏 즐기세요. 덧붙여 듀얼 시스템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의 스마트한 기능으로 운전이 더욱 편리해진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설치가 간단하고 깔끔하게 이루어져 만족감을 느끼고 있다고 해요. 특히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화질은 기본 노이즈 없는 부드러운 작동까지 놓치지 않았다는 후기가 가득하답니다. 지금 바로 K2 프로로 새로운 드라이빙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4K로 당신의 드라이빙 스토리를 기록해보세요. 주행 중 중요한 순간들 놓치고 계신가요? 혹시 스마트폰 연결이 번거로우셨다면 이제 모두 해결할 시간입니다. 바로 이 제품 4K 2160p 자동차 DVR 안드로이드 대시캠 GPS WIFI BT FM을 소개합니다. 놀라운 해상도로 모든 순간을 완벽하게 기록하는 이 제품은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덕분에 스마트폰과의 연결이 아주 쉬워요. GPS 기능으로 주행 경로도 꼼꼼히 저장해서 특별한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상시 후방 기능으로 넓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어 좋다고 말하네요. 덕분에 운전이 더욱 안전하고 편리해졌대요. 지금 바로 구매해서 안전하고 편안한 드라이빙을 시작해보세요. 운전 중 연결 문제로 스트레스 받으셨다면? 이제는 그런 걱정 끝. 무선의 자유로 스마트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왔어요. 차량용 휴대용 카플레이 스크린 무선 카스테레오가 그 비밀입니다. 이제 복잡하게 연결할 필요 없이 무선으로 딱 연결하면 끝! 안드로이드 오토와 카플레이가 자동으로 실행되어 터치스크린 하나로 내비게이션부터 음악까지 손쉽게 제어할 수 있어요. 진짜 편리하죠? 사용자들 사이에서 반응도 아주 좋아요. 설치가 너무 쉬워서 깜짝 놀랐어요. 라며 호평 일색이죠. 그리고 주파수 연결임에도 음질이 꽤 괜찮다고 합니다. 여러 제품 비교하고 나면 이거야말로 가성비 최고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운전 경험을 누려보세요.